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살아서나 죽어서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뭐라고요? 우리가 우리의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것이요. 삼위일체 하나님과 잇대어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러한 위로 가운데 복된 인생으로 살고 죽기 위하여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요, 우리의 죄와 비참함이 얼마나 큰가, 거기로부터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 구원받은 우리들이 어떻게 감사하며 살 것인가인데, 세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죄와 비참함에 대하여서 우리가 살펴보았잖아요. 죄와 비참함. 이것을 어디에서 하느냐? 하나님의 율법에서 한다. 율법에서 요구하는 바 핵심은 무엇이냐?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이다. 그러면 당신은 이 모든 것을 온전히 지킬 수 있습니까? 아니다. 우리에게는 본성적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미워하는 성향이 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그렇게 악하고 패역한 상태로 창조하신 거냐? 아니다. 하나님은 선하게 자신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를 창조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그리고 사랑하며 그분과 함께 살고 찬양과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창조하신 것이다. 그렇다면 이렇게 타락한 본성은 어디로부터 온 거냐? 우리의 시조 아담과 하와가 낙원에서 타락한 데서부터 왔다. 그때부터 사람의 본성이 심히 부패하여서 우리는 모두 죄악 중에 잉태되고 출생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토록 부패하여서 선은 조금 행할 수 없고 온갖 악만 행하는 사람들이 되어버렸느냐? 맞다. 성령으로 거듭나기 전까지는 틀림없는 사실이다. 그런데 이렇게 사람이 행할 수 없는 것을 율법에서 요구한다면 불가능하다고 했잖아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은 이거는 성령 하나님에서 거듭나지 않는 한 불가능하다고 그랬잖아요. 그것을 요구한다면 이것은 부당한 것 아니냐? 아니다. 행할 수 있도록 본래 창조하셨는데 마귀의 꾀에 빠져 고의로 불순종함으로써 아담과 그의 모든 후손들이 본래 그것을 지킬 수 있었던 그 본래 선물을 상실하게 된 것이다. 어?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반역, 반역과 불순종을 형벌하지 않고 지나치시겠는가? 결코 그렇지 않다. 모든 죄는 하나님 앞에서 행한 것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영원히 그리고 의로운 심판으로 하나님이 그 형벌을 내리실 것이다. 아니 그런데 하나님 자비로우신 분 아닙니까? 자비로우신 분은 맞지만 의로우신 분이라는 걸 생각하라. 죄 문제 해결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비를 말하지 말아라. 모든 죄는 하나님의 지극히 높으신 엄위를 거슬러 지는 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는 이 죄에 대하여 최고의 형벌, 우리의 몸과 영혼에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영원한 형벌을 내릴 것을 요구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을 아는 것이 복된 인생 가운데 살아가는 비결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일 문답이 끝났고요. 이제 십이 문답은 우리의 구속에 대하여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복된 인생으로 하나님 주시는 위로 가운데 살기 위하여서 반드시 알아야 할 세 가지 중에 첫 번째 것은 우리의 죄와 비참함이 얼마나 큰가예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거는 우리의 눈에 보이질 않아요. 우리의 죄와 우리의 비참함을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율법이 가르쳐 주지만 율법이 그것을 우리를 향하여 가르쳐 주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 건 또 별개예요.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 그야말로 어찌할 수 없는 죄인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 깨닫게 되는 것, 그것을 알게 되는 것, 이건 정말 복이에요. 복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의 죄와 비참함을 볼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율법을 들여다보아도, 하나님의 그 복음을 들여다보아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볼 수가 없어요. 신기합니다. 진짜 교만한 사람은 자신의 교만함을 보질 못해요. 은혜를 받고 겸손해진 사람이 자기의 교만함을 봅니다. 그것 때문에 회개해요. 신기해요. 진짜 죄와 비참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죄와 비참함을 보질 못해요. 은혜 안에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죄와 비참함을 보게 돼요. 그래서 죄는 계시되어야 한다니까요. 절대 우리의 눈에 보이질 않아요. 우리의 마음에 이렇게 잡히질 않아요. 깨달아지질 않아요. 지속적으로 죄와 비참함을 피해가려고 하는 본성적인 경향이 있어요. 아주 탁월한 그 잘못된 지혜가 우리 안에 있다고요. 우린 보지 못합니다. 보지 못해요. 우리의 죄와 비참함을요. 그러나 이것을 보지 못하고 이것을 알지 못하면 복된 인생으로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며 살아갈 수가 없대요. 구원이 우리에게 임할 수가 없대요. 그래서 이 일부를 마치면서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 기도하자고요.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 사모합니다. 그것을 통하여 나의 죄와 비참함을 보게 해달라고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것을 보고 구원함으로 나아간 사람들이 틀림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라도 죄와 비참함이 이렇게 보일 때가 있고 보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보일 때가 회개할 때예요. 그때가 은혜 받을 때입니다. 보이지 않을 때 가장 뚜렷한 것은 회개하지 않습니다. 남의 단점들만 많이 보여요. 적신호예요. 지금 은혜로부터 멀어져 있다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정말 하나님 보게 해달라고, 보게 해달라고 납작 엎드려서 기도해 보자고요. 그래야 이 우리의 구속에 대하여가 드러납니다. 밝혀져요. 내일 뵙겠습니다.